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전문직 남성분들이 외모 포기를 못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어서 최종적으로는 외모가 이제 안 예쁜 여성분들이 얼마나 살기 힘들고 이런 데서 오는 좀 불합리한 부분들이 그 불필요한 성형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좀 여성의 외모보다는 좀 내면을 좀 볼 수 있는 안목을 좀 갖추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며칠 전에 30대 중반 34신 전문직 남성분이 찾아오셨어요. 근데 이분이 하시는 얘기가 조건은 크게 보지 않고 여성의 이미지도 많이 보지는 않는데 여성의 라인이 여성으로 이렇게 느껴지는 부분이 어떤 쭉쭉 빵빵한 그런 여성을 소개받고 싶다. 근데 아직 못 만나봤다. 연애도 해보고 싶고 결혼도 하고 싶다. 그 이성상에 대해서 어머니한테 얘기를 했더니 어머니께서도 낳아주신 부모님도 미친놈이라면서 <laughs> 혼만 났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얘기가 아직 제가 철이 없는 걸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여성의 외모를 많이 보면 결혼정보사로 오시는 것보다 오히려 뭐 나이트장이나 클럽 같은 데 가면 쭉쭉 빵빵한 여성분들이 오히려 많이 있어서 여기보다는 좀 찾기가 더 수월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나이트장이나 이런 데서는 뭐 신원에 대한 정확한 인증을 하지 않는데 결혼정보사는 신원 인증을 좀 정확히 하기 때문에 믿을 수가 있다. 그래서 나이트장이나 단란주점 이런 뭐 클럽 같은데 이런 데보다는 결혼정보회사가 뭐 여성 만나기에는 훨씬 더 해보니까 좋더라. 이 전문직 남성분이 저한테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 가입해서 활동을 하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아직 그 만나고 싶은 여성을 못 만나봤다고. 나이는 34이고 인서울권에 집 하나 가지고 있고 한 1, 2년 정도 더 이제 그 근무 경력을 쌓으면 억대 연봉이라고 얘기를 주시더라고요. 국내에서는 그 업계 빅4에 해당하는 정도의 그런 퀄리티 있는 회사에 지금 전문직으로 일을 하고 계세요. 제가 느낀 부분은 굉장히 순진하고 한편으로는 굉장히 어리버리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 살아온 34살까지의 성장 과정이 굉장히 성실하게 살아온 남성분이고 하나는 이제 공부만 해왔기 때문에 연애 분야는 완전히 연애 결혼 쪽은 많이 어리버리하더라고요.
여기서 제가 남성분들 상담하면서 느낀 것들은, 여성분들이 의학의 기술을 만약에 결혼을 잘하고 싶은데 내가 너무 못생겨서 남성분들이 계속 거절이 나와. 그러면 불가피하게 의학의 도움을 받아요. 예를 들어서 쌍꺼풀을 한다든지 코를 좀 만든다든지 이렇게 의학적인 좀 시술을 받으면 남성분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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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 만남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게 글쎄 모르겠습니다. 남성분들은 하나같이 예쁜 여성을 찾고 있고, 여성분들은 성형 괴물 소리를 들어가면서 그 고통을 감수하고 외모를 만들고 이러는 지금 한국 사회의 문화가 이런데, 이런 문화가 정말 바람직한 건지는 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현실인 거죠. 그래서 지금 현 시대를 살아가는 여성분들은 예쁘면 갖은 혜택을 다 볼 수가 있는데, 못생기면 남성 결혼 시장에서도 좋은 남성을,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가 힘든 게 현실이다. 저하고 같이 일하시는 동료 여성분이 하시는 얘기가 가슴 성형을 하고 싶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주변에 누가 가슴 성형을 했는데 이 100%, 200% 만족이 아니라 1000% 만족한다. 그래서 아이를 출산하고 나면 무조건 그 가슴 성형을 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직장 동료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시작할 때 이 전문직 남성이 엄마하고 상담을 할 때도 엄마도 미친놈이라고 하더라. 근데 그 남성분들이 그 미친놈 소리를 들어가면서도 어떤 여성으로 느껴지지가 않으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남성분들도 본능인 거죠. 예쁜 여성에게 내 몸에 신호를 보내고 예쁜 여성에게 관심이 가져지고 그래서 호감이 느껴져야만 그 여성의 그 다음 단계가 넘어가지는 거죠. 성격과 외모가 있다면 일단 외모적으로 먼저 끌리고 그 다음에 성격이 어떻다, 인간성이 어떻다, 결혼 가치관이 어떻다 이렇게 그 다음 단계가 넘어가는 거지, 일단 외모적인 끌림이 없으면 시작을 못하는 거죠, 남성분들이. 아이고, 안타까운 현실인데, 여성분들은 외모가 스펙이고 나이가 힘인 거죠. 힘, 권력인 거죠. 이런 관계로 예쁜 여성분들은 남성분들이 아주 예쁜 정말 여신급 외모의 여성분들은 사실은 나이가 35세가 넘어도 남성분들이 예쁘면 만난다고 해요. 그럴 정도로 외모에 대한 영향력은 굉장히 큰데 남성분들의 반응 때문에 여성분들이 성형을 정말 많이 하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남성분들도 한번 내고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져서 제가 그 영상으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남녀가 평생을 살아갈 때 제가 생각할 때는 외모는 세월이 가면 아무래도 다 시들죠. 어떤 외모적인 것보다 저는 상대의 내면을 볼 줄 아는 좀 안목이 있었으면 하는 좀 바람이 있고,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도 좋은 모습으로 좋은 내용으로 다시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